안녕하세요. 오늘은 검은 결정 테라레이드 배틀 최강의 샤로다가 출연했다고 해서 켜봤습니다. 두 번이나 녹화를 했는데 이제 배경음악 아니면 제 음성이 자꾸 안 들어가가지고 하게 되었어요. 여러분이 이런 고생 아신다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샤로다 뭔지 한번 볼게요. 검은 결정 테라레이드 배틀 최강의 샤로다가 출연했대요. 20일 금요일 오전 9시부터 23일 월요일 9시 전이 8시 59분까지, 27일 금요일부터 9월 30일 월요일 9시 1분 전이 8시 59분 오전 두 기간 칠성의 검은 결정 테라레이드 배틀을 샤로다가 출연합니다. 이번에 출연하는 샤로다는 풀테라스탈 타입의 매우 강력한 포켓몬이라고 하네요. 본 이벤트에 출연하는 최강의 샤로다는 최강의 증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 두 번째 기간이 27일 금요일부터 9월 30일 월요일 8시 59분 요 기간에는 5성의 테라레이드 배틀 결정에서 해피너스를 만나기 쉬워진다고 합니다. 출연하는 해피너스는 다양한 테라스타 타입을 가지고 있답니다. 대박! 이제 해피너스는 내가 봤을 때 저번에는 배틀 나오는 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라 얘는 그냥 부상을 주기 위한 겁니다. 승리하면 다양한 타입의 테라피스와 경험사탕을 평소보다 많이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 테라를 바꿀 때 50개씩 필요하고 막 그런 것들을 많이 준다고 하는 거죠. 경험사탕도 이제 우리가 수동으로 하면 <laughs> 레벨로 굉장히 느리잖아요. 경험사탕 주면은 빨리 쟁여놔야 됩니다. 이럴 때. 그러니까 너무 많이 더빙해서 목소리 좀 갈라지네요. 그러니까 이때 많이 잡아주세요. <laughs> 하나의 저장 데이터당 한 마리만 잡을 수 있다는 거. 멀티가 편하겠죠, 아무래도. 잡은 뒤에도 기간 안에 검은 결정 테라레이드 배틀에 참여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샤로다는 이번 레이드에 출연하지만 추후에 다시 출연하건 다른 방식으로 만날 수 있다는 거죠. 이번에 제 이벤트 몇 개 하지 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 하나의 저장 데이터는 스칼렛 하나, 바이올렛 하나, 그래서 두 마리까지 잡을 수 있는 거죠. 한 사람이 두 개를 다 가지고 있으면은. 한 계정이라고 한 아이디당 그런 느낌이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아이디 한 사람이 여러 개 가지고 있으면 여러 개 잡을 수 있고, 그만큼 뭐 소프트웨어도 뭐 2 곱하기로 다 갖고 있어야지. 그 다음에요. 닌텐도 스위치도 많이 갖고 있어야겠네. 그렇게 계속 포켓몬 해가지고 포켓몬 <laughs> 현금 주고 팔 것도 아닌데 그렇게 열심히까지 할 필요는 없지 않나요? 뭐 아무튼 교환을 위해서 많이 잡아두는 건 괜찮겠지만, 진짜 포켓몬은 24시간 하지 않는 게 힘들 것 같다. 저 그런 생각. 하나만 낳아 잘 기르자라는 저는 그런 느낌. 9, 22, 23일, 27일, 32일. 두 개체 기간에 출연 최강의 샤로다 능력과 배운 기술이 같습니다. 앞선 기간에 최강의 샤로다를 잡은 경우 최강의 샤로다를 추가로 잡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두 기간이야 두 마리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한 그 팩이라 그러나 그 스칼렛은 스칼렛 한 마리, 바이올렛은 바이올렛 한 마리예요.
이제 멀티 못하시는 분들은 로컬로 스위치 두 대 가지고 있으면 하나는 스칼렛 켜고 하나는 바이올렛 켜서 자체 멀티로 하시는 분도 있던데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게까지 할 수 있다니. 예. 소프트웨어 많이 팔리겠네. 그래서 짝수로 만드나 봐요. 언제부턴가. 아래 방법으로 최신 정보를 받아야 합니다. 검은 결정 테러리로. 그러니까 이거 잘 만든 이유가 처음엔 왜 나눠놨는지 짜증났는데 알고 보니 친구라기 부족함이 없어요. 너는 바이올렛 샀어. 아, 난 스칼렛 살래. 그래서 오, 그러면 서로 교환하면서 우정이 싹 튼다. 이제 크롬으로 이제 검색해야 되는 세팅이 좀 걸려요. 그래서 조금 가서, 샤로도 나왔네. 창 크기 완료. 5세대 풀타입 스타팅 포켓몬입니다. 이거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말아주세요. 모티브는 담쟁이 동굴, 초록뱀 동굴 또는 에메랄드 나무뱀, 프랑스 어쩌고저쩌고 나오네요. 무슨 소리? 프랑스까지 가는 거야? 샤로 때 그런 느낌이 들어요. 해당 기관이 서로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오늘 갑자기 축구가 나와. 샤비를 잘못 검색했을 때 <laughs> 얘기 같아요. 축구 전혀 모르고요. 사비 베르난데스인지 페르난데스인지는 잘 모르시겠고요. 한번 보죠. 1, 2, 3, 4, 5. 하나 드릴게. 주라비안이네요. 1세대가 둘이라서 둘인지 모르겠 저게. 뚜꾸리 옆에 있으니까 뚜꾸리가 더 세 보이. <laughs> 뚜꾸리가 하드 캐리 할 줄 알았는데. 주라비안 샤비 샤로다로 진화를 두 번 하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오케이. 샤비 약간 이무기 같아요. 이제 용이 된 샤로다. 용이 아니라 뱀이겠지만, 아무튼 그런 느낌으로. 멋지게 생겼잖아. 다른 각인도 이쁘게 해놨잖아. 팔다리 짜치. <laughs> 이쁘면 돼. <laughs> 비율이 조금 아쉽다. 근데 원래 컨셉이 뱀이다 보니 어쩔 수 없어. 미애함이다 보니 어쩔 수 없어. 우리 코코가 이거 할 때 나중에 마우스에 배를 눌렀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많이 고생했습니다. 저거 움직이는 것도 저니까 가능하고 여러분들 좀 힘들어요. <laughs> 농담이. 다자, 시니비, 치짜노비, 서비네. 맞나요? 자로다, 서페리얼. 서페리얼 멋있네요. 서페이스 3D 렌더링한테 쓰는 표면에 대한 <laughs> 그런 질감 나타낼 때 쓰는 그 단어가 생각나요? 아무 말. HP 4분의 1 이하일 때 풀타입 기술 위력 1.5배가 된다. 심로기. 그러니까 보통 저거 가지고 있고 숨트기, 심수꾸러기, 기술 또는 특성에 의한 랭크 변화가 반대로 적용돼. 예를 들어 우리가 위협하면 얘는 오히려 올라가. 오기가 아니라 그냥 올라가 버린다. 내려갔다 올라가는 것도 아니야. 얘가 약간 오징어 같은 느낌이네요. 약간 반대로 적용된 위협, 절대로 위협 있는 애 절대 데려가면 안 됩니다. 심수꾸러기 진짜 오져버렸다니.
상대방을 랭크 다운 시키는 건 좋지 않다. 특성상. 제가 봤을 때 숨투기 가능성이 높아요. 레벨 17에서 레벨업하고 레벨 36에서 레벨업 하기 때문에 진화는 어렵지 않다. 그리고 방어 상성은 독, 비행, 불꽃, 벌레, 얼음만 잘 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걸로 가지고 나머지는 하잘 것 없다. 독, 비행, 불꽃, 벌레, 얼음. 이게 베이스로도 있고 테라스탈로도 있고 단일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얘가 단일이다 보니까 두 가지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거 약간 기가드레인 쓸까봐 나 지금 너무 겁나고 있거든요. 지금 죽겠거든요. 종족치가 생각보다 그게 높지 않아요. 공격 같은 게 75밖에 안 되고 특수 공격도 75밖에 안 되고 스타팅 치고 상당히 파라미터가 약한 느낌의 종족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피드가 미쳤죠. 113 뭐야? <laughs> 스피드 113 뭐야? 샤로다. 합계가 나름 600쪽은 아니지만 500쪽이니까 이제 나쁘지 않다. 스타팅이니까 아무래도 파라미터가 조금 더 좋겠죠. 불꽃, 전 불꽃을 좀 생각하고 있으면 벌레라. 근데 독이라고 하면 더 심화사리 정도? 아, 어렵구나. 독에 얼음까지 갖고 있는 애들 별로 없나요? <laughs> 독이랑 불꽃 가지고 있는 애들 글쎄 있으면 좋겠는데. 울음소리. 울음소리 안 들려요. 소리 안 들리는, 잠깐만요. 야, 제가 지금 바로 따로 들려드릴게요. 일단 주리비안, 샤비, 샤로다, 아! <laughs> 갑자기 너무 놀랐죠? 샤로다 한 번 더. 이러지 마세요. 그리고 계속 재생할게요. 소리가 왜 재생이 안 되는지 모르겠네요. 도감 설명. 이거 좀 엄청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조금 축약할게요. 녹화한 것보다. 지능이 높고 아주 냉정하다. 햇빛을 듬뿍 받으면 움직이 날카로워진다. 꼬리로 햇빛을 받아 광합성한다. 기운이 없으면 꼬리가 늘어진다. <laughs> 태양빛을 받으면 평소보다 빨리 움직일 수 있다. 손보다 덩굴을 더 잘 쓴다. 그렇겠지. 손이 짧으니까. 꼬리 <laughs> 잎사귀로 햇빛을 받아서 에너지를 만들면 움직이 재빨라지고 기술도 더욱 예리해진다. 오, 회청 썼을 때 좋은 건가? 하여튼 맑은 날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에 따라 다른가 봐. 광합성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무리 짓는 것을 선호하지 않는다. 짧은 팔 대신 덩굴을 능숙하게. 무리 지을 필요 없죠. 연일질을 있어? 풀끼리 좀 떨어져 있어야죠. 지면은 미끄러지듯 다닌다. 재빠른 움직임으로 적을 혼란시킨다. 덩굴 채찍으로 마무리 짓는다. 우거진 초목이 그늘에 쳐 공격을 피한다. 교묘한 채찍 솜씨로 반격. 대단하네. 몸이 더러워지면 이쪽에서 광합성할 수 없기 때문에 광합성하는 진짜 항상 청결 유지 난초 닦는 그런 식으로. 그렇죠. 어르신들 이나 이제 기르시는 전문가분들. 낮은 자세로 풀 사이를 미끄러지듯 내달린 다음 덩굴 채찍으로 자비 없이 때려 눕히는. 자비가 없대요. 무서운 녀석이네.
지나치게 높은 자존심이 옥에 튀다. 좀 고고해 보여. 다른 포켓몬과 연계하기 많은 시간이 걸린다. 연계를 하게 하는 거야? 그거 기둥 쓰는 그 스킬 말한 거야? 풀기둥? 때려보는 것만 적의 움직임이 멈춘다. 태양에너지를 체내에서 증폭시킨다. 좋은 건데? 이제 샤로다 미쳤죠? 머리를 높게 쳐드는 걸 상대를 위협한다. 강적과 대치했을 때만 전력을 다한다. 고상한 눈동자로 쏘아보아도 태어날 정도의 상대방이면 진정한 실력 발현. 눈빛몬이야, 눈빛몬. 그죠? 햇빛으로 생성한 에너지를 기다란 몸속에 수십 배로 증폭시킨다. 상대를 움츠러들게 하는 눈빛과 위풍당당한 자태로 숲의 군주라고 불리고 있다. 멋진데? 군주? 5세대 풀타입 스타팅 포켓몬. 모티브는 담쟁이 덩굴 플러스 초록 덩굴, 아까 읽은 거죠. 또는 에메랄드 나무 왕뱀 플러스 프랑스 후스라드 프라드로 레이스 디자인을 채용했다. 왕족 or 귀족 샤로다로부터 풀뱀의 로열 포켓몬으로 분류가 바뀐다. 그에 걸맞게 2층 뭐야? 2층과 한층 유래, 일본층, 한국층 뭐 그런 거죠. 되게 어렵다 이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요. 뱀 사자, 한자 알죠? 뱀 사자, 로드, 서번트와 슈페리어, 서페리어 이렇게 슈피리어네요. 나 서페리어인 줄 알아. 슈피리어. 첫 진화 단계는 주비리안을 연상시키는 외모이지만 진화하면서 팔은 더 짧아지며 <laughs> 볼품 없어지며 최종 진화하면 다리는 아예 사라지고, 이파리가 다리가 아니야? 팔은 거의 흔적기관에 갖고, 이거 카라가, 그 카라 있잖아요. 옆에 큰 카라가 팔인가? 변에 몸통에 잎새처럼 <laughs> 붙어있는 수준은 포켓몬. 내 진화라는 개념 완전히 역행하는, 내가 봤을 때 팔다리가 퇴화했어요. 진화를 하지 않아서 역행하는 포켓몬이죠. 그래서 현재까지 공개된 스타팅 포켓몬들 중 이족 보행형도 아니고 사족 보행형도 아닌 유일한 스타팅 포켓몬이 됐다. 뱀은 배로 이렇게 기어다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디자인이 흡사 완두콩이나 바나나 껍질 같다는. <laughs> 너무 웃겨. 형도 있지만 죄송해요. 나름대로 고급스러워. <laughs> 맞아, 무늬는 고급스러워. 고급스러워 보이는 이미지도 눈빛이 고급스러워. <laughs> 동세대 스타팅 두 마리에 비하면 형이 좋은 편이네. 너무 웃겨. 목 부분의 길 안쪽에 덩굴이 있어서 필요할 때 쭉 뽑아 자유자재로 사용하며 팔보다 덩굴을 더 잘 쓴다고 한다. 풀타입이 이쁜 애들 많더라고. 외형적으로 어디 보나 뱀이 <laughs> 그죠? 팔다리가 거의 없으니. 사실 더 자세히 보자면 카페 <laughs> 왕조의 상징이 백합문양 플레르토 드리스를 디자인을 채용했다는 걸 알 수 있다. 쓸데없이 고풍스럽구나. 왕족스럽구나. 그래서 한번 저 검색해봤어요. <laughs> 플레르토 리스 있어!
이 패턴 정말 똑같이 생겼구나. 저게 하나의 몸통이로구나. 그런 느낌. 재밌네요. 한국어로 주라비아는 줄기 플러스 빔을 변형했고, 샤비는 뱀사절 바인 댕글 샤로다 뱀사절 로드에서 따온 것입니다. 엄청나죠? 이름보다 해석이 더 멋있다. <laughs> 그 뭐였죠? 슈피리어 자꾸 뭐지? 패션도 <laughs> 생각났는데 전혀 관계없습니다. 팔다리가 짧아요. 패션과 안 어울려요. 스토리 보자면은 BW, BW2 높은 내국의 스탯과 스피드를 기반으로 한 고속마기가 특기라고 한 포지션입니다. 상 BW, 중상 BW2, 장점 빠른 스피드, 낮지 않은 최고, 고성능 rank up 기술의 존재, 기술 가르침으로 견제폭이 넓어져 BW2에서 단점은 <laughs> 좁은 견제폭, 물리 특수 양쪽으로 낮은 화력. 그래 진짜 너무 파라미터가 낮아요. 공격 풀타입이 불리한 환경. 그래가지고 거꾸로 적용되는 특성을 줬나봐요. 아니면 좋은 기술과 함께 그냥 이게 파라미터까지 높으면 좀 반칙몬이기 때문에 기적의 씨가 먹다 남은 음식이 추천된다. 추천 기술 배치는 기적의 씨는 풀타입 기술 좋아하는 리프 블레이드, 꽈리테기, 은혜각기, 드래곤테이, 아쿠아테이, 기가드레인, 씨뿌리기, 성장. 좋은 거 다 가지고 있네. 리프 블레이드랑 이따 기가브레인 두 가지만 써도 엄청난데 거기다가 은혜각기가 있고 씨 뿌리기 뭐 이런 것도 있고 성장에서 성장 초반에 해줄 것 같고 리프 블레이드로 막 이런 다음에 기가드레인 쪽쪽 빨아먹을 것 같아. 내 체력 모자라지만 이게 빨아먹는 게 은혜각기라는, 은혜각기 빨아먹는 게 아니라 이제 복수 같은 건가? 트레이너 친밀도에 의해 결정되는 거면 우리는 별로 반동으로 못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혼란 상태 빠진 것도 아니고 2판 4판 데미지를 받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메인 웨폰을 많이 쓰고 PP 또한 넉넉해서 좋은 편이다. 노말들의 이제 좋은 기술 중에 하나인 은혜각기가 있네요. 대단한데? 은혜각기는 근데 트레이너가 있어야지만 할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얘가 안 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 기술들에 대한 저의 이제 패턴에 대한 미리 분석하는 거는 여러분들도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고 이제 실제로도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는 걸로만 이용 부탁드리고, 물리공격과 특수공격이 각각 75로 스타팅 중 최악의 최악이라 높은 파워로 찍어놓은 방식 성우들 스토리선 상당 걸림돌이 된다. 무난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냥 좀 그럭저럭 스토리 뚫을 수는 있다. 강하진 않지만 유효한 기술들을 있지 많이 배울 수 있죠. 지금 위에 기술들 전부 다 좋은 기술, 도대체 좋은 기술이 8가지 이상 있어. 리프 블레이드, 기가 드레인, 미쳐버렸죠.
초중반에 엄청나게 어려운 난이도를 보여준다. 저런 기술을 배우는 여정이니까 초반에는 힘들겠죠. 파라미터가 낮기 때문에 다른 스타팅에 비해서. 불리한 관장, 팟, 카밀레, 풍란, 담중. 근데 지금 최강으로 우리가 싸우는 거니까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재앙과도 같은 상대 아티 데려오세요, 여러분. <laughs> 저기 있는 애들이 좀 유리할 것 같다. 다른 시리즈에서 잡으신 거 있으면은 지식백과를 보시고 쟤들 데려오시면 좋겠습니다. 보조할 수 있는 포켓몬 등등등. 우리가 다른 시리즈는 그렇게 막 엄청 많이 볼 필요 없어요. 너무 길기 때문에 번외는 없고, 우리가 볼 거는 최강의 샤로다죠. 기간 얘기해주고 최강의 샤로다 레이드가 개최된다. 크리스탈 타입은 풀타입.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 심술꾸러기 풀테라스탈로 판단해보면 이중 자속 리브스톰으로 폭딜을 꽂아 넣으며 특수 공격도 순식간에 올리는 정석적인 기술 배치일 것으로 보인다. 다만 특수형 샤로다는 견제기가 용의 파동 밖에 없고 이번에는 테라버스트를 견제 용도로 사용하는 것도 불가능하게 돼. 테라버스트를 견제 용도로 사용해? 페어리 스텔라, 테라탈, 초식, 마릴리를 내보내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그쵸. 아무래도 물이 베이스니까 마릴리는 힘들 것 같아요. 초식 특성을 지울 수 있는 랭클리 세패턴과 위행마저 특성 가드를 소지하면 막을 수 있게 된다. 그리고 마릴리 데려가지 말라는 거야? 그래서 물타입 별로 데려갈 생각 없었거든? 나 이거 뭐야. 물수선도 있고 다 있거든. 걔네들 잔디 깎기 싫어 아주 깎아버리는 수가 있어. 아주 그냥. 그런 느낌으로. 아니면 불타입으로 이제 테라를 전환해가지고 완전 불태워버리고 확 그냥 산불 하듯이 아주 그냥 산불 아주 그치. 하여튼간에 태워버릴 수가 있다. 힘들겠다. 이번에 벌레 데려가야 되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솔프는 물인가? 뱀눈초리도 있고 도발, 미로코, 도발이 있다고? 어마, 도발은 좀 아닌 것 같아. 서포터로서의 운영이 가능하대요. 씨 뿌리기도 있고 빛의 장막도 있고 뭐 리플렉터도 있고, 리플렉터로 빛의 장막이 다 있고 도발이 있다? 미로코트 뭐더라? 바꾸는 것 같은데 이제 했던 거를 이제 필드 효과를 바꾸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게 좀 걱정이 되네요. 이거 좀 보조로서도 괜찮은데 근데 기술 어차피 4가지밖에 못 쓰는 그 4가지가 뭐지? 내가 궁금한 리프스톰이랑 그건 할 것 같아요. 뭐지? 은혜갚기라든가 기가드레인 3가지는 할 것 같아요. 나머지 하나가 뭔가가 걱정해. 뱀눈초리 있을까나? 뱀이니까 뱀눈초리 배워야지. 세이프로부터 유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세비퍼. 포켓몬들의 선제 마비 공격이 가능하다는 점. 우리 마비 받으면 어떡하죠? 연무왕 대검기에 비해 오히려 실전에서 활용도가 더 높다는 평가를 받았다. 같은 스타팅 포켓몬들 얘기인가봐요. 좋은 평가를 받으면 서포트로서 운영할 때 한정일 뿐이고 attacker를 하기에는 기술폭도 화력도 밀려서 역시 다른 풀 포켓몬들에 비해 사용 가치가 풀 중에서도 떨어지면 어떡하냐. 오속 풀타입 attacker가 필요하다. 물리형으로 쓰나 특수형으로 쓰나 나무킹보다 <laughs> 딸리면 어떡해. 그나마 후수라 충겨짐 특성 심수꾸러기가 풀리면 attacker로서의 성능이 높아지는지라 이쪽을 기대한 사람도 있었지만 결국 5세대 풀리지 <laughs> 뭔 소리야. 뭐가 풀리지 않았다는 거야. 순특이 풀리지 않았다는 건가? 제가 알 수 없는 느낌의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알아서 좀 댓글을 주시거나 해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계속 해줘야겠죠. <laughs> 유지시켜 주셔야겠죠. 포켓몬 베스트 위시에 나왔고 우리나라에서 안영미님이 성우를 맡으셨고 첫 대결에서 피카츄가 체크로무 때문에 전기기술을 쓸 수 없었다는 점을 감안해도 손쉽게 승리를 거두었다. 이후에도 샤비를 진화해서 등장, 지우와의 매치업이 잡힐 때마다 계속해서 승리를 거둔 거야. 악역이었구만. 뱀이니까 아무래도 약간 악역 느낌이 있어요, 초반에는. 샤로다로 최종 진화했다. 베스트 위시 시즌 2에서 불꽃과 벌레에게 일방적으로 압도했으며, 응? 이겼다고? 이때 덴트와 지우를 쓰러뜨렸다. 노간주 버프론과 싸웠죠. 기술 먹히잖아. 이거 스포 주의 바랍니다. 이 프로 브레이크 이격에 패배했다. 이후 노간주의 언급에 의하면 주인이 슈티를 매우 신뢰하고 있다는, 그리고 하나리그 예선에서 지우의 피카츄를 이번에도 시종일관 압도하나. 신뢰하고 있다는 것 자체 은혜 갚기가 된다는 거죠. 마지막에 피카츄의 아이언테일 커서는 좀 달라. 일렉트릭볼에 이걸 버티지 못하고 어이없게 패배했다. 한지우도 7화에서는 주인을 버린 주라비안을 포획했다. 예전 나무지기 때처럼 쿨한 이미지로 등장하며 해롱해롱과 덩굴채찍 휘두르는 흡사 여왕님의 포스를 보여준 인기는 나름 괜찮았으나 전력은 영 좋지 않은 편. 아쉽게도 스낵이처럼 종편까지 <laughs> 한 번도 지난. 아우, 저 5세대 비극인데? 주바리아 한지우를 참조해보세요.
BW2의 PV 미공개 구간에 여주인공 파트너로 나와 체레네 바렌드와 간지나는 시합을 벌였다. 간지나는 뜻을 아무렇지도 않게 쓰는 나무위키 대단한데? 누가 쓴 거야 이거? <laughs> 내려가요. 다른 5세대 스타팅과 같이 1차 진화형이 공개되기 전에 유출됐고 뭐 그런 이런저런. 총선거 인기투표인가봐요. 하나 부분, 하나 대륙에서만. 지금 샤로단 6위에요. 6위. 33드랙 어떻게 3위지? <laughs> 못생겼는데 걔. <laughs> 일단 강한 걸로 하나 보다. 21년 총선거는 다 이해가 돼. <laughs> 피카츄 7위인 거 이해돼. 주라비안 4위. 오, 2위로 갔어. 21년에 2위로 상승. 삼삼돌이 왜 위에 있는 거야, 쟤? 쟤 귀여워요? <laughs> 쟤 귀여워, 왜 귀엽냐고. 세서 그런가? 스타팅 중에는 1위를 기록해. 그래, 그나마 이쁘다. 뭐 그런 건데, 뭐 스댕이랑 걔도 귀엽던데, 돼지도 귀엽던데. 근데 진화하면 안 귀여울 것 같긴 해. 약간 우락부락하게 생겼더라고. 얘는 좀 미끈하고 이쁘게 생겼잖아. 여성스럽게. 근데 여왕님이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네요. 도도한 눈매, 날카롭고, 뭔가 차도녀 같아. <laughs> 나 절대 될 수 없어. 물론 내가 좋아하지 않은 사람한테는 한없이 차갑고 무심하고 공격적이지만, 기분에 따라서도 그렇지만, 뭐, 나랑은 뭐, 내가 저 우아한 기품이 좀 있었다 얼마나 좋을까. 사람은 만들어지는 것이지. 뭐 태어날 때부터 어떻게 기품이 있어. 그런 느낌으로 살면 그렇게 되는 거야. 우리도 할 수 있어! 뭐 갑자기 두 배 저거 독, 비행, 불꽃, 원래 없음과 밑에 이제, 다른 시즌에 있고 다른 대륙에 있는 포켓몬들 대비하고 우리가 언뜻 지나갔었잖아요. 그거 좀 상세히 보시면은 그거 있으시면은 홈 어플을 이용해서 데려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여기서만 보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다시 돌아와가지고 포켓몬 공식 홈페이지까지 가서 한번 이미지까지 보면 좀 제대로 훑어보죠. 저 5가지 속성 잊지 마시고요. 독, 비행, 불꽃, 벌레, 얼음. 독, 비행, 불꽃, 벌레, 얼음. 5가지 속성 가지고 있으면 샤로다 이길까 정말 이길까. 숲을 하는 당신의 모습 너무나 멋져 죽겠다. 나는 좋다리. 뭐 이렇게 갖고 모두 말을 되게 많이 했네요 제가. 제대로 검색해서 공식 홈페이지 왔습니다. 주소가 보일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저는 잘려서 보이지만 좀 크게 보느라 여기서 똑같은 글씨도 있고 좀 크게 볼 수 있으니까 아까 그 게임기에서 보는 것보다 더 매끄럽게 볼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게임 배경음악 <laughs> 깔고 싶어 저작권이 다른 거 있기 때문에 이 이미지 전 썸네일로 쓸 것 같고요. 여러분들 이쁜 샤로대 잡으세요. 얘 팔다리가 보기가 안 좋아서 얼굴만 <laughs> 나오게 한 것 같은데? 이거 전신이 보기 좋았으면 이렇게 캡처해서 올리지 않았을 텐데 좀 웃기네요. 눈을 강조한 아름다운 얼빡샷에 <laughs> 썸네일 처음 봅니다. 팔다리 워낙 없어가지고 <laughs> 전신이 너무 비루해. <laughs> 완두콩 우리 샤로다 잡아야죠. 우리 완두콩 좀 까먹자 그런 느낌으로. 여러가지 일러스트라든가 있지만 저작권 문제로 살짝살짝만 보자. 애니메이션 저기 이쁘게 나왔네. 여우같이 생겼네요. 저 귀 때문이지 여우 같은 느낌도 있네. 아, 여기 팬픽이구나. 아, 갑자기. 뭐 이런 느낌이에요. 어울리네. 나도 저런 일러스트 한번 그려보고 싶네요. 포켓몬과 사람의 이제 약간 융합 그런 느낌. 이렇게 왕관 같은 느낌을 생각하면 여왕님 맞네. 여왕님은 좀 차갑게 그려도 너무 따뜻하고 귀엽게 그렸다. 나 끝내주게 그릴 수 있다는. 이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 이 이미지를 저는 이제 썸네일에 쓸 것 같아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매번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 <laughs> 유지하시고요. 구독했다 말았다 했다 말았다 하지 마시고, 제가 아무 때나 글을 올리는 편이긴 하지만 연휴 때는 자제했잖아요. 저도 쉬느라. 이러면 즐거운 게임 라이프 되시고 포켓몬 라이프 되시고, 다른 게임 영상도 이제 녹화 들어갈 겁니다. 오늘 목이 쉴 것 같아요. 며칠분 해야 돼요. <laughs> 역검이랑 역제 들어갈 것 같고, 다른 게임들 중에 이제 제가 해야 될 것도 있고 한데 저작권 때문에 수익 공유가 되는 것들이 있어서 조금 그거는 하지 말아야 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수익을 좀 늘려주시는데 기여해 주신다면 여러분들에게 그 수익이 돌아가 아름다운 사회 환원의 역사를 새로 써나갈 것입니다. 무슨 약장수처럼 얘기해. <laughs> 안녕히 계시고요. 다음 방송에서 뵐게요. 뿅!